곧 시작될 그 이천이십사 년 그 칠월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그 기가 막히게 또 돈복 터지는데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풍수적인 그 사항 몇 가지 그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칠월에 그 돈복마저 또 우리에게 그 안 터진다면 더위에 또 장마에 또 불쾌지수에 우리는 아마도 그 짜증 폭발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이 또 여러분들에게 그 돈복 폭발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그 계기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이라는 그 해의 상징에서는 당연히 그 용이 물고 있는 그 여의주가 있으니까요. 행운의 그 상징을 갖는 해입니다. 또 칠월이라고 하는 그 달의 그 상징에서는 하반기 그 본격적인 그 시작을 의미합니다. 칠월부터 시작이 되는 그 하반기 그 재정 목표가 구체적으로 꼭 필요한 그런 달의 암시를 갖는다는 것입니다. 이때는 그 뭔가 그 직접적인 또 구체적인 그런 금전운의 그 상징이 돼줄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. 물론 그 지폐와 동전을 모두 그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에는 그 은화를 그 중점적으로 또 중심에 놓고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. 칠월은 달의 그 일 년 그 열두 달 가운데요. 허리 역할이죠. 집안 공간에서는 그 거실의 그 지위가 이런 그 칠월과 또 아주 그 잘 맞아 떨어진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은화는 에너지를 그 증폭시키는 동시에 그 순환시키는 그 작용이 있습니다. 거실은 그 집안 에너지가 증폭이 되고 또 순환되는 그 중요한 그 중심 공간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은빛 동전과 그 거실은 상호 그 연관성이 더욱 깊어지겠죠. 그래서 칠월의 그 기운이 그 왕성해지는 이 시기에 그 강한 힘까지 우리가 이용을 해서 구체적으로 그 은빛 동전, 즉 오백 원짜리 동전이나 또 백 원짜리 동전을 또 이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돈복은 더욱 그 집안에 긍정적인 그런 기운을 가득 또 번지게 해줄 것입니다. 돈의 그 순환이 또 잘 되는 것을 의미하죠. 돈이 그 막힘없는 그런 순환에서 집안의 그 돈복은 더욱 그 활성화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거실이나 또 거실 그 탁자, 소파 모두 좋은데요. 이렇게 그 은빛 동전, 오백 원짜리나 그 백 원짜리 동전을 꼭 눈에 띄게 그 배치를 해 주십시오. 이렇게 되면 그 칠월에 집안의 그 돈복이 또 크게 그 몰라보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